자, 2부 시작에 앞서서 우리 그 말씀 한 군데만 찾아보고 합시다. 골로새서입니다.
네.
골로새서 1장 323면, 4면 그 정도가 되겠네요. 성경으로 보면
골로새서
1장 24절, 25절 읽어볼게요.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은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하려 함이라. 자, 오늘 우리 그 이사야서 52장의 말씀이 이제 우리가 7절부터 보고 있는데 7절에 보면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 그 자들은 산을 넘는 자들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 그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 산을 넘는다라는 거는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의해서는 뭔가 높은 산에 오르면은 많은 넓은 지경을 바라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 어떤 신앙의 진보의 개인적인 차원에서는 진보를 이루는 것을 낮은 산을 오르고 또 더 중간 산을 오르고 높은 고지의 산을 오르는 거, 이것이 우리 어떤 신앙의 어떤 단계의 어떤 진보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여기서 산을 넘는다라는 것은 이제 이런 고난, 하나님이 주신 그 고난에 동참하는 자, 그런 자들을 뭐라고 그러냐면 로마서 8장에 보면 맏아들과 함께 기업받을 자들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하늘의 기업을 상속받을 자들은 맏아들이 당한 그 고난에 참여하는 자들이 기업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앞선 시간에서 이제 파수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그 파수꾼이라는 것은 두 가지 기능이 있어요. 첫째, 대적자들이 그 어떤 자기가 파수하는 영역을 넘어오는 걸 막아야 되는 거죠. 방어하는 방어꾼의 어떤 그런 역할이 있는가 하면 그 안에 있는 자들을 온전히 보호하고 그들을 양육하는 일에 이렇게 지킴의 역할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아까 그 보면 파수꾼으로서 자기 책임을 다 못한 자에 대해서는 그에게 악을 쟁취하고 그에게 피를 묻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파수꾼으로서 역할은 다 했지만 그 파수꾼이 전하는 어떤 소식을 이렇게 영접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그 죄는 그 각자에게 묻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사도가 그렇게 말씀하셨듯이 그리스도가 모든 고난을 지고 간 것이 아니라 그의 길을 따르는 주의 제자들, 그의 어떤 사도들이 마땅히 담당해야 될 고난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난에 참여한 만큼 결국에는 그 기업을 받는 것이고, 앞서서 증거대로 행한 대로 이렇게 보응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기피하고 피하는 자에게는 피를 찾겠다고 그랬고, 그 모든 것을 다하는 자에게는 하늘의 기업으로 이렇게 보상을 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데, 오늘 우리가 이제 그 52장 전체적인 흐름을 우리가 이렇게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52장 1절에 보면 깰지어다 깰지어다라는 말씀이 있고, 11절에 보면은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가 있죠. 이렇게 이게 뭐냐 하면 이렇게 1절에서 말하는 잠잔다라는 것은 우리가 잠자면은 뭐예요? 업어가도 모르죠. 그래서 무감각한 상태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딘가에 이렇게 정체되어 있어서 거기에서 늘 관성적으로 행하던 어떤 그런 행습들을 계속 하는 사람들은 잠자는 자들과 같아요. 그러니까 잠자지 않고 깨어있는 자들은 늘 앞에 있는 표대를 바라보고 이렇게 더 나아갈 바를 이렇게 헤아리는 것이 이제 잠에서 깨어있는 자들인데, 잠자는 자들은 내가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그렇게 주저앉아서 거기에 완전히 터를 잡고 있는 사람들을 다 잠자는 자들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깨우는 일을 누가 해요? 지금 파수꾼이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산을 넘는 그 아름다운 발을 실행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깨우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 깨움에 깨어서 이렇게 나온 자들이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나온 자들의 모임을 우리는 그걸 지금 추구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아주 소수 중에 극소수의 어떤 이런 모임을 계속 실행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영적으로 잠자게 되면 영적인 측면에서 누군가가 여기 보면은 거룩하지 못한 자들, 할례받지 않은 자들, 이런 자들이 담 넘어와 가지고 그들에게 행하는 일이 있는데 그 짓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냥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지금 그런 자들을 예루살렘 옛 성전에서 행하던 자들, 그 자들이 하나님이 이들을 더 방치할 수가 없어서 그들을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 보냈다는 말이에요. 근데 바벨론을 포로로 잡혀간 자들 중에서 정말 깨어서 나의 어떤 과거 행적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었구나라고 깨우친 자들은 이제 거기서 떠나올 것이고, 아직도 내가 왜 여기 이렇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지? 하나님은 우리를 잊으셨구나. 우리를 버리셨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지금까지 한 행적에 대해서는 당당하다고 생각하고 옳다라고 생각하니까 하나님 편에서 왜 이렇게 부당한 처분을 하셨을까? 이렇게 불평하는 자들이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대비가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부정한 자들, 담 넘어온 자들, 할례 없는 자들, 이런 자들이 와서 이렇게 행한 것들에서 다 이렇게 자각하고 깨어야지만이 여기 그동안에 더러운 옷 입고 있는 것을 자신은 참 아름다운 옷을 입고 세마포 옷을 입고 있다라고 생각했지만 거기를 떠나온 사람들이 볼 때는 그게 참 누추한 옷들을 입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 지난주도 말씀드렸듯이 스가랴서 3장에 보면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누추한 옷이라서 그것을 다 벗겨버리고 새 옷을 입혀서, 그래서 그 감람나무 위에 이렇게 두 감람나무로 여호수아와 뭐죠? 돌아와서 이렇게 성을 짓는 그 성은 뭐죠?
잠깐만.
그 바벨론으로의 포로 잡혀갔던 자들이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스룹바벨, 그러니까 스룹바벨과 함께 이렇게 여호수아가 이렇게 그 감람나무, 두 감람나무로 이렇게 칭하면서 하나님을 이렇게 봉의하고 보위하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스룹바벨.
그래서 그렇게 더러운 옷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들이 2절에 보면 티끌과 목에 줄을 매고 있는 자기의 과거에 내가 지금까지 내 실상이 참 보잘것없고 가치 없는 티끌과 같은 것들을 내가 뒤집어 쓰고 이것이 금인양, 옥인양 했구나라고 이렇게 아는 사람만이 그것을 떨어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창세기에 보면은 이제 야곱이 돌아와서 베델에 오를 때 그 상수리나무 밑에 그 장신구들을 다 묻어버리는 것은 그걸 알지 못할 때는 그 장신구가 너무 좋은 거죠. 그걸 하나라도 더 얻기 위해서, 하나라도 더 내 몸에 치장하기 위해서 그렇게 살았었는데 그것이 아무것도 하나님과의 상관이 없는 일이고 이것은 이방의 어떤 그런 거와 관련된 것이다라고 알았을 때는 그걸 떨쳐버리고 묻고 하나님의 전인 베델을 오를 수 있는 거와 마찬가지로, 그래서 티끌과 내가 무슨 목줄에 내가 매여가지고 지금까지 나는 자유한다고 했지만은 진짜 내가 자유가 아니라 속박을 받고 있었구나를 이렇게 알게 되고 그것을 떨쳐버린 사람들이 결국에는 뭐냐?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5절에 보면 내 이름을 종일토록 더럽히는도다 말을 하여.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라고 한 일이 하나님을 오히려 욕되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 이제 현실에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에 올리면서 하는 짓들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다 조롱받고 희롱당하고 막 그렇잖아요. 그런 일이 우리가 너무도 오늘 현실에서 우리는 뚜렷하게 보는 어떤 그런 데 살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왜 그들로 인해서 이렇게 욕을 듣고 있는가 하는 것들, 그것을 아는 사람, 그러니까 티끌과 목 사슬을 내가 이런 거에 매여 있었구나. 내가 이렇게 까닭 없이 이렇게 나도 모르게 내가 가기를 그 방향으로 가기를 원한 것이 아니라 나를 그 방향으로 이끌었던 그런 자들이 있었구나라는 걸 아는 사람들이 이제는 6절에 보면 아, 비로소 내 백성이 내 이름을 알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그 비로소 내 이름을 알게 된 자들이 하는 일이 뭐냐 하면 7절의 일이에요. 비로소 내가 티끌을 다 떨쳐버리고 나를 옥죄었던 목사실이라는 종교적 애법, 종교계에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에 의해서 이렇게 뭔가 자유한다고 했지만 그거는 참 자유가 아니었고 오히려 고차원적인 거에 이렇게 묶여 있었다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이제 그런 걸 다 떨쳐내고 한 사람들이 뭐냐? 결국엔 좋은 소식을 전할 수밖에 없죠. 그들은 좋은 소식을 접한 자가 될 수밖에, 접한 자이고 참 자유를 이렇게 누리는 자이고 그런 자이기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누리는 어떤 온전한 구원 이런 것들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것을 전하기 위해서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우리 각자가 주어진 환경에서 이렇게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우리 스스로가 이런 걸로부터 희년을 맞은 자들, 그 자들만이 7절에서 이렇게 이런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산을 넘는 일을 그 수고를 마다하지 않고 그것을 감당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결국에는 온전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가 되는 것이고, 그 통치 가운데에서 그 세계의 하나님 그리스도의 왕국이 어떠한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어떤 전령사, 그 사람을 파수꾼이라고 해요. 그래서 파수꾼은 여기에서는 역사적으로 보면 예루살렘성 옛성전에서 그래도 그 잡혀간 자들이 언제나 저제나 돌아올까 하고 이렇게 파수하는 자가 있겠죠. 그래서 그들이 이제 돌아온다라는 소식을 듣고는 이제 기뻐서 이제 이렇게 맞아들이는 어떤 그런 파수꾼의 어떤 모습으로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제 우리로 생각해 보면 우리 교회 중에 이렇게 모임 중에 누군가가 우리 형제들이 산을 넘는 수고를 해서 누군가 그런 사슬에 잡혀 있고 티끌을 뒤집어 쓰고 있는 그런 사람을 그걸 다 떨쳐내고 이렇게 돌아온다라는 소식을 들으면 우리가 얼마나 기쁩니까, 그죠? 그런 거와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많은 사람이 왔다가는 또 금방 떠나는 것도 이렇게 보지만, 그래서 참 그 자신이 지금까지 행하는 것이 티끌을 뒤집어 쓰고 있고 더러운 옷을 입고 있다라는 이런 그 사실을 이제 떨쳐버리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왔다가는 다시 옛 습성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어떤 그런 일들은 우리는 너무도 많이 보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어떤 잠들어 있는 자들이 깨어서 이렇게 행하는 바가 바로 이런 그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고 전령사로서 이렇게 책임을 맡아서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9절에 이렇게 보면 이제 황폐한 곳들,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떠나온 내 자리를 이렇게 보면 그 우리 50장인가 51장인가 보면은 아브라함을 이렇게 파낸 곳이라고 이렇게 웅덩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자리를 이렇게 보면은 얼마나 황폐한 곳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예, 우리가 처음에 나왔던 세상이라는 데가 얼마나 이 정신세계나 이런 게 황폐한 곳인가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고, 또 우리가 거기서 나왔다고 해서 우리가 잠시 몸담았던 어떤 종교계에서 거기에서 하는 어떤 종교적 예법에 심취되어서 무슨 세례식이니 세족식이니 뭐 심지어 막 십자가에다가 뭔가 자기 기도 제목을 이렇게 족지에 적어가지고 박 이렇게 뭐 걸어놓고 막 이런 행위들을 우리 다 해왔잖아요. 그런 세계에 있으면서. 그런 것들이 얼마나 참 어린아이와 같은 짓이었는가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저 사람들이 그렇게 순진한가 이런 생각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어리숙하기가 참 거지없구나 이런 생각도 이제 들잖아요. 우리가 거기를 떠나와서 나와서 보니까. 그래서 그 황폐한 곳들, 그 곳들에 우리가 소식을 전해, 이 기쁜 소식을 전해서 그 소식을 접하는 자들이 이제 그 황폐한 곳이 옥토가 되는 거 아닙니까? 생수의 강이 흘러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옥토가 되어서 거기에서 이제 많은 곡물을 얻고, 포도를 이렇게 따서 그 포도 밟는 소리, 이런 소리를 하나님이 창화하는 소리, 막 이렇게 말씀을 하잖아요. 그런 거와 같이 그래서 그런 황폐한 곳이라는 그 실상을 우리가 알려주는 의무가 있는 것이 파수꾼의 이제 역할이고, 그래서 파수꾼의 전하는 이야기를 잘 영접해서 거기서 돌이키는 자들이 바로 이제 이렇게 함께 우리와 함께 이제 노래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결국에는 우리와 함께 이런 모임을 가지면서 참 예배를 하는 것이고 이런 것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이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까지 남유다가 이렇게 바벨론으로 포로로 해서 이렇게 돌아오는 걸로 이렇게 역사적 사실을 이렇게 근거하지만 이 소식이 이제는 그 팔레스타인 땅에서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열방에게 이렇게 전해질 어떤 그 날이 이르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우리가 지금으로 보면 이제 2000년 전의 역사인 거죠. 그래서 이 열방에 이렇게 거룩한 팔이 나타나는 것이 2000년이 흘렀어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렇게 그 기쁜 소식이 이렇게 전해져서 하나님의 구원에 어떤 참여한 자가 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런 자들이 또 나가서 너희들이 각자가 이렇게 속해 있었던 그 어떤 무리에 돌아가 가지고 그 자리에서 너희들 또 떠나라, 떠나라. 여기는 하나님의 어떤 심판과 징계가 임할 수밖에 없는 곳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전해서 온전한 구원, 그래서 하늘의 시온산에 이렇게 예비된 그 새 예루살렘이라고 이렇게 표방되어 있는 그런 모임을 추구하는 교회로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참으로 이제 참 자유를 느끼는데, 그런데 이런 어떤 우리가 전하는 이런 소식을 전하면 그들은 여전히 목줄에 조여 있는 어떤 그 줄, 그들이 줄이 뭐겠어요? 그들을 잡고 있는 것, 그들의 교리죠. 인간적인 의죠. 그런 것들을 이제 그 인간적인 의를 더러운 옷이라고 이야기하고 그 옷을 벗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입혀주는 그 의의 옷을 입어야 되는 것인데 그것을 참 전하기가 어려워요. 자, 11절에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이것을 하는 자들이 뭐냐? 앞에 이제 7절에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 이렇게 하는 거죠. 거기서 나와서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이거 우리 고린도 후서 6장 수맛 없이 읽어봤죠, 그죠? 예. 하나님을 믿는 자가 어떻게 믿지 않는 자와 함께 이렇게 사귀며 뭐 좋아하며 뭐 이런 말씀 있죠. 그러면서 거기서 너희들은 나와서 따로 있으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나와서 따로 있는 거죠. 그 따로 있는 자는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와서 너희를 영접하겠다고 그랬어요.
오히려 영접하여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자녀가 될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자녀된 자, 그럼 자녀된 자는 뭐예요? 기업을 받을 자잖아요. 기업 받기 위해서는 그 가문을 위해서 뭔가 자기가 맡은 바를 다 해야지 기업을 받는 것이지, 집의 가문을 위해서는 어떤 것도 희생을 치르지 않으면 그 아비가 그 아들에게 주겠어요? 주고 싶은 마음이 없겠죠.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고린도후서 6장 말씀을 여기에 그대로 이사야서 52장의 11절의 말씀을 이제 인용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 행하시며 이스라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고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자, 여기도 보면은 출애굽 과정에서 보면 앞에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 이스라엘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을 이렇게 보위하고 보호했어요. 그런데 그때는 뭐예요? 황급히 떠나왔어요. 그죠? 황급히. 그래서 출애굽은 전적으로 하나님에 의해서 강권적으로 내몰려서 이렇게 나온 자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에도 어찌 보면 우리가 세상 가운데 있을 때 그렇게 황망한 일을 당하고 생각지도 않은 일을 당하고 뭔가 우리의 어떤 정신적으로 피폐한 일을 당하고 뭔가 갈등이 있고 하는 일들이 그렇게 해서 아, 참 이런 생활, 이런 일상을 좀 벗어나고 싶다 하는 어떤 환경에 내몰린 사람들이 결국에는 피난처로 찾아온 게 이런 모임의 어떤 그런 교회 모임 아니겠어요? 물론 나 같은 경우를 이렇게 돌이켜보면 뭘 알고 왔나? 그런 걸 통해서 왔나 하는 생각은 드는데 여기 와가지고 그러니까 몸만 왔었지 실질적으로 이제 정신이나 이런 건 안 왔던 거죠. 내가 이 교회에 참여할 때. 그런데 여기 와서 나는 교회에 참여하고 얼마 와서 오히려 막 그런 환난을 당했어요. 막 사건을 당하고 막 응? 뭔가 어려움을 당하는 사건이 있고 그러면서 이제 진짜 교회에다 뭔가 뿌리를 내렸던 경우 같아. 뭔가 나는 막 밖에서 뭔가 문제가 있어서 막 내몰려서 교회 마당을 찾아왔던 사람은 아니고 찾아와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막 그런 코너에 몰리는 사건이 있어서 아, 예, 그런 것이 이제 이 교회에 뿌리를 내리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것. 그렇지만은 여기에서는 황급히 나오지만 바벨론에서 나올 때는 뭐예요? 황급히 나오지 않고 도망하듯이 안 나오겠다 그랬죠. 출애굽은 도망하듯이 나왔잖아요. 뒤에 바로의 육백성이 막 추적해오고 막 이러니까 그런데 여기에는 또 너희들이 출바벨론은 그렇게 나오지 않을 것이다. 왜냐? 그 사람들도 이제 지금까지 들은 바가 있어서 이모 저모를 따질 거 아닙니까? 저도 그랬어요. 제가 이제 여기까지 이 모임에 이르기까지 여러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어떤 모임에 속했을 때 그 한 발짝 한 발짝 앞에 나갈 때 어떤 모임에 소개를 받으면 아, 그 모임은 어떤 곳이야? 가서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거기 갔었지. 나 막 그냥 나 여기 떠나서 그냥 그쪽에 나 오늘부터 막 그쪽에 소속할 거야 하고 나왔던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와서 이렇게 접하다 보고 보니까 아, 여기는 내가 지금까지 몸담았던 데와는 조금 차원이 좀 다르네라는 어떤 그런 것이 발견됐으니까 거기에 참여했고 또 한 발짝 나갔고 또 거기에서 또 다른 어떤 나아가는 교회를 소개받았으니까 또 가서 이렇게 했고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강약길도 42 어떤 여정의 어떤 그런 자취와 자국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어떤 각자의 신앙도 알고 보면 다 이렇게 나아가는 어떤 그런 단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여기 이렇게 모임하지만 여기보다 더 좋고 옳은 데가 있다라고 소개받으면 가서 우리도 이제 알아봐야 되는 거죠. 알아보고 아, 거기가 맞다 하면 우리 다 이 모임을 파든지 뭐 하고 갈 사람은 가든지 다 가야죠.
같이 가요.
그것이 신앙이고 어떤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이지. 뭐, 옛날 미국에 뭐, 누구, 뭐 아주 거부가 있었죠. 그 사람은 뭐 초등학교 다녔던 그 교회를 죽을 때까지 다녔다라는데 그것을 자랑 삼는데 그 교회가 뭐 정말 그런 체계가 잘 되어 있어가지고 뭐 그런 어떤 낮은 단계에서 높은 단계까지 이렇게 잘 이렇게 신앙이 이끄는 어떤 그런 체계가 되어 있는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봐온 걸로 보면 그 교회의 수준은 목사의 수준하고 딱 이렇게 등치가 되게 되어 있어요. 그죠? 그 이끄는 무리의 어떤 수준에 의해서 다 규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그런 속해 있던 어떤 그런 파낸 그 웅덩이 자국들을 여러 웅덩이를 우리는 거쳐서 온 거죠, 지금. 그런 자국들을 우리는 다 와요. 그래서 그때 그때마다 아, 티끌과 내가 나를 묶었던 목사슬이 어떤 거였고 거기에서 내가 참 이것이 좋은 옷이라고 입었던 그 옷이 나와서 돌이켜보니까 참 누추하고 보잘것없는 옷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이 말씀 이제 52장 볼 때 마태복음 21장인가 22장에 보면 천국은 아들의 혼인잔치를 이렇게 베푸는 아버지와 같은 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죠. 그거 보면은 초청했지만 많은 자들이 응하지 않았고, 그런데 거기에 온 자들 중에서 그 예복에 합당한 예복을 입지 않은 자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옷은, 그 사람은 그 옷이 좋은 옷이라고 생각하고 입고 간 건데, 그 혼인잔치를 배설하는 아버지 눈에 볼 때는 참 보잘것없는 옷을 입고 누추한 옷을 입고 온 그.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런 어떤 혹 말씀을 증거를 듣는 분들이 계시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했다라는 일, 그 일이 정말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일은 아닌지, 하나님의 어떤 높은 숭고한 뜻이 있는데 그냥 인간적인 어떤 판단에 의해서 이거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야, 좋은 일이야 이렇게 해서 그런 일을 행하는 것에 심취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어느 단계까지는 그것이 좋은 일일 수 있지만 그것을 초등학교 졸업하면 중학교 가야 되고 고등학교 가야 되고 하는 것처럼 그때그때마다 내가 있어야 될 자리가 있고 그때그때마다 내가 입어야 될 옷이 있는 것인데, 여전히 중학교 때 교복 가지고 고등학교 가서도 입겠다라고 고집하고, 응? 나 대학 가서도 교복 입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떤 신앙이라는 것도 그렇게 어떤 더 높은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 각자 내가 오른 산이 다 이게 정상이구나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거보다 더 높은 산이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내 주변을 살펴보고 누군가가 이런 어떤 말씀의 증거를 하면 정말 거기는 어떤 모임이길래 하고 이렇게 한번 귀 기울여 보고 관심 가져보고 내가 속해 있는 어떤 그런 무리의 어떤 모습과 그 새롭게 접한 모습이 뭐가 어떻게 다른지 잘 따져보고, 그래서 아, 여기가 좋은 어떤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그래서 이 사도들이나 이 파수꾼이 하는 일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잖아요. 그죠? 뜻을 이루는 일이니까 그 뜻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진짜 여기가 끝인지 아니면 이거보다 더 높은 것이 있는 건지 잘 헤아려서 우리가 주는 이런 어떤 복음의 말씀을 한번 수기해보고, 그래서 궁금하신 분이 있으면 우리 이런 모임 처소에 참여해서 이렇게 이모저모를 따져보고 그렇게 하나님이 여기 보면은 앞에서도 호위하고 뒤에서도 이렇게 호위한다고 했으니까 여기가 만약에 뭐 아주 계수를 베푸는 어떤 모임이라면 당신의 하나님이 잘 지켜주실 것이고 또 여기까지 아 여기가 올사오니 하고 이제 오겠다라고 하면 이 여기까지 나오는 길에 많은 장벽이 있을 거예요. 그런 장벽들을 또 하나님이 잘 지켜서 이렇게 이양하는 일까지 이루어지게 하지 않을까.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헤아려 보는 그런 귀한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예.